우선은 학생들이 이제 공동 작업이라는 게 이제 보통 학교에서의 이제 설계 스튜디오가 대부분 이제 개별 작업으로 이루어지거든요. 이제 워크샵은 이제 팀을 구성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자기 생각뿐만 아니라 여러 친구들의 생각들 그리고 튜터를 통해서 이제 기성 건축가, 건축사들의 어떤 의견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학생들이 좀 더 이제 발전하는 계기가 될 수 있는 워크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2024 제주건축문화제 건축 워크샵을 시작하겠습니다.
20년 동안 25명에서 30명 가량의 학생들이 이렇게 참여를 했었는데 원래는 뭐 학교 사정으로 해서 저조하긴 합니다만 그분들이 지금 제주를 뭐 비롯하여 전국 각지에서 열심히들 지금 건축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기회를 통하여 대한민국의 훌륭한 건축가로 거듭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지구 온난화와 열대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도시화가 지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으로는 도시화가 진행된 지역은 밀집된 건물과 도로가 열을 축적하고 방출해 주변 온도를 더욱 상승시키기 때문에 이로 인해 도심의 기온이 주변 지역보다 높아지는 문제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제주만의 특별한 지질학적 특성을 가진 녹지인 건천을 활용하여 녹지 공간을 조성하는 방식으로 풀어보려 합니다.
따라서 복개되었던 건천을 다시 드러낸 후 그 위에 녹지 공간을 조성한 그린월과 옥상을 포함한 자연 친화적인 건축물을 설계하는 것을 계획하였습니다. 식물을 벽면에 배치하여 건물이 열을 흡수하는 것을 차단함으로써 온도 상승을 효과적으로 저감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리 역할로서 이거를 건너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건널 때 가장 편한 게 1층에서 건너는 게 가장 편해 보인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1층은 이제 현실적으로 주차장을 반영을 하셔서.
예를 들면 그냥 그 주차장을 콘크리트를 걷어내고 만약에 녹화시켰다고 하면 바람길을 확보하고 녹지 공간을 조성하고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는 거에 더 긍정적인 방향일 수도 있지 않았나 하는 좀 궁극적인 의문이 좀 생기긴 했고요.
이때 건축을 담아내는 공간은 차별성, 지역성, 문화성, 공간성, 특히 시대성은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발길이 닿으면서 과거, 현재, 미래에도 있을 만한 공간을 저희들끼리 생각을 해보았을 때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 공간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저희는 여러 의견이 나왔지만 그래서 저희는 탑동광장을 선택하였습니다. 아래는 저희들이 설계한 건축물의 모형입니다. 탑동광장의 공간에서 좋은 경험을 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올레길에 있는 공간에도 관심을 갖게 되지 않을까. 유행으로 인한 공간 이동이 원활해지면 올레길에 대한 관심도 더 높아질 수도 있고 접근성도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이런 예측하지 못했던 내용들에 대한 이제 설계를 풀어갔던 거에 대해서는 되게 좀 칭찬할 만한 것 같고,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볼륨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한 대 정도 이제 착륙을 하면 이제 몇 사람 내리는 그런 구도인 것 같은데, 그런 구도에서 건물은 상당히 <laughs> 화려하고 이제 볼륨이 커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드론이 상당히 빨라가지고 회전력이 굉장히 빠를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물 볼륨이 커도 괜찮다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설계했습니다.
같은 공간 다른 생각이란 무엇일까요? 저희 팀은 미스 반 데어로에의 유니버설 스페이스에 대하여 떠올렸습니다. 미스 반 데어로에의 유니버설 스페이스는 모두가 다목적 이용이 가능한 무한정 공간이라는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이 같은 공간에서 모두의 다른 생각을 표현한 건축물을 탄생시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주에서 자란 7080 세대에겐 당시 가장 번화가였던 제주 중앙 지하상가에서 쇼핑해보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곳은 제주 대표 쇼핑의 메카였습니다. 하지만 인기 절정의 중앙로 지하상가도 1990년대 후반 들어 제주시청 대학로와 신제주로의 상권 이동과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 변화 등으로 중앙 지하상가를 비롯한 구도심권 공동화가 심화되어 분위기가 예전만 같지는 않습니다. 프로젝트의 컨셉은 모두를 위한 공간, 녹지와 지하입니다. 저희 팀만의 합성어로 녹지하라고 부르기로 하였습니다. 제주가 가지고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공간 안에서도 즐기고자 하여 녹지를 지하 공간에 표현하게 되었고, 휴식 공간의 부족함이라는 문제를 토대로 지하 전체를 휴식 공간으로서 자연을 느끼고 쉬어갔으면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상당히 무거운 주제를 갖고 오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이제 녹지를 지하임에도 불구하고 녹지를 도입을 해보겠다라는 시도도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원도심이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더 낡아지고 더 쓰기 힘들어지고 그리고 외부에 새로 생긴 공간들로 사람들이 이동을 하고 그러면서 그 공간들이 이제 슬럼화되고 공동화되는 현상들, 이것들에 대한 이제 해법으로 오늘 이런 건축적인 공간들을 제시를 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다양한 생각들과 이제 프로그램으로 녹여서 풀어냈다는 것들이 되게 인상적이었고요.
다시 심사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축과 도시와 인문 사회에 관한 이제 문제점들을 고민하고 그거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또 건축적으로 도시학적으로 이렇게 풀어낸 것들을 보니까 되게 심도 있는 그 논의들이나 생각들이 오고 갔던 것 같고 그에 대한 결과물로 되게 진지한 작업들에 대한 내용들 감명 깊게 잘 봤습니다.
아쉬움이 남는 부분도 많지만 이제 우리 사회의 문제점들을 이제 적나라하게 보시고 그 문제에 이제 대응을 하시면서 안을 잡아보려고 했던 노력들이 상당히 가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대상은 녹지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최우수상은 에코파킹, 우수상은 현당집입니다.
계속 밤새 작업하면서 이야기하면서 제주도의 그 중앙로 지하상가에 대해서 얘기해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앞으로 좀 원래 제주도 지역에서 있는 건물들을 좀 탈바꿈시키는 쪽으로.
이제 제주대만의 이제 그런 팁이 있고 이제 다른 국제대 학교의 친구들은 또 국제대만의 또 팁이 있기 때문에 그런 팁들을 이제 못 한라대에선 경험할 수 없는 팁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받아들이면서 그런 걸 좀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주건축문화제 화이팅!